안녕하세요. 따독따독의 자투리 공부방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요, 5학년 2학기 6단원 자료의 표현 서술형 문제 연습 두 번째 시간이에요. 먼저 문제를 읽어드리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1번 주머니에 귤이 8개 그리고 사과가 6개 있습니다. 그 중에 귤 2개를 먹었어요. 먹고 남은 과일 중에서 1개를 꺼냈을 때 꺼낸 과일이 귤일 가능성을 수로 나타내시오 라고 했어요. 자, 귤이 8개 원래 있었고요. 그리고 사과가 6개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었어요. 그 중에서 어떻게 했죠? 귤 2개를 꺼내 먹었어요. 자, 귤 2개를 이렇게 꺼내 먹었다고 합시다. 자, 그럼 먹고 남은 과일 중에서요, 귤을 꺼낼 가능성을 수로 나타낼 거예요. 자, 먹고 남은 귤은 몇 개입니까? 8개 중에 2개를 먹었으니까 먹고 남은 귤은 6개가 되겠죠. 자, 사과는 몇 개입니까? 사과는 우리가 먹지 않았죠. 사과는 꺼내지도 않았고 먹지 않았기 때문에 처음 있던 대로 똑같이 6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과일을 한 개를 꺼낼 때 꺼낸 과일이 귤일 가능성을 찾아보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전체 과일이 몇 개 들어있죠? 전체 귤과 사과가 합쳐서 12개가 들어있어요. 자, 그 중에 우리가 귤을 꺼낼 거기 때문에요. 귤의 개수를 보면 되는데요. 귤은 몇 개일까요? 귤은 6개로 처음에 구했죠. 자, 그러면 전체 12개 중에 6개만 귤이기 때문에 귤을 꺼낼 수 있는 가능성은 12분의 6이에요. 그런데 12분의 6을 그대로 쓸까요? 아니죠. 12분의 6을 그대로 쓰지 않고 기약분수로 나타내줍니다. 우리는 기약분수로 나타내는 법을 다 배웠기 때문에 특별하게 약분을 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없다면 반드시 기약분수로 나타내는 것을 기본적인 약속으로 합니다. 자, 그래서 6과 6으로 약분하면 12는 2가 되고 6은 1이 되기 때문에 2분의 1로 바뀌게 되겠죠. 자, 그래서 과일 한 개를 꺼낼 때 꺼낼 수 있는, 귤이 꺼내질 수 있는 가능성은 전체 2분의 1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1-1번에 같은 유형의 숫자만 다른 문제를 가지고 다시 한번 서술형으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머니 속에 이번엔 빨간 구슬과 파란 구슬을 넣어두었어요.
빨간 구슬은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 문제상에도 6개라고 나와 있죠. 자, 빨간 구슬 6개와 파란 구슬 3개가 주머니 안에 들어있어요. 자, 이 주머니 안에 빨간 구슬을요, 일단 3개를 꺼내서 친구에게 주었습니다. 주머니를 열어서 빨간 구슬인 것을 확인한 다음에 3개를 딱 꺼내서 친구에게 주었어요. 자, 이렇게 되면 남은 구슬 중에서 1개를 꺼낼 때 빨간색일 가능성을 수로 나타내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일단 남은 구슬이 몇 개인 줄 알아야 되겠죠? 남은 구슬은 전체 빨간 구슬 6개 중에 3개를 꺼냈기 때문에 빨간 구슬은 3개가 남았고요. 파란 구슬은 원래 3개가 있었고 주지 않았기 때문에 3개가 그대로 남아있죠. 그래서 이 주머니 안에 들어있는 구슬의 수는 빨간 구슬 3개와 파란 구슬 3개를 더해서 6개가 들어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이 주머니 안에 6개의 구슬 중에서 빨간 구슬은 몇 개일까요? 빨간 구슬은 3개죠. 자, 그러면 전체 6개 중에 3개가 빨간 구슬이기 때문에 빨간 구슬을 꺼낼 가능성은 6분의 3이 되고요. 6분의 3도 역시 약분을 해서 기약분수로 나타내줍니다. 자, 그러면 3으로 약분하면 2분의 1. 그래서 정답이 2분의 1이 될 거고요. 자, 이 과정을 잘 기억했다가 서술형으로 우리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먼저 구했던 것은 빨간색 구슬이 몇 개 남았는지를 먼저 구했었어요. 자, 빨간색 구슬은 6개에서 3개를 줬기 때문에 3개가 남았고요. 그리고 파란색 구슬은 변함이 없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남은 구슬 중에서 우리가 꺼내려고 하는 것은 빨간색 구슬이죠. 빨간색 구슬을 꺼내는 것은 전체 구슬 중에서 몇 분의 몇일까요? 전체 구슬 중에서 6분의 3이었죠. 6분의 3은 약분하면 2분의 1로 되고요. 2분의 1로 변하기 때문에 반반이라고 설명해 드릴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정답 2분의 1까지 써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서술형 설명했던 거 굉장히 쉬운 거예요. 전체 구슬 개수 중에서 우리가 친구를 줬다거나 아니면 구슬치기를 해서 잃었다거나 그랬을 때 구슬의 개수를 빼야 되겠죠. 구슬의 개수를 빼고 남은 구슬 중에서 남은 구슬 6개 중에서 우리가 꺼낼 구슬은 빨간색 구슬이기 때문에 6분의 3이 되고요. 남은 구슬 파란색도 역시 똑같이 3개잖아요. 자, 그래서 파란 구슬을 꺼낼 확률도 똑같이 6분의 3, 즉 2분의 1이 됩니다. 그렇다면 응용 문제.
여기서 이 주머니에서 만약에 초록색 구슬을 꺼낼 확률은 얼마일까요? 자, 제가 문제풀이 강의에서 한번 설명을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 안에 초록색 구슬이 없죠. 초록색 구슬이 없는데 초록색 구슬을 꺼낼 가능성을 구해라 라는 문제가 나왔다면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0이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 안에서 구슬을 꺼낼 가능성을 찾으세요 라고 한다면요. 이 안에는 지금 구슬 말고 다른 것은 들어있지 않죠. 구슬밖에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구슬을 꺼낼 확률은 전체 6개 중에 6개이기 때문에 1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남은 구슬을 구하는 식을 먼저 써주시고요. 그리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내용을 정리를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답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너무너무 쉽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공부에 도움이 되셨나요? 공부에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하시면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유튜브 동영상 밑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우리 친구들에게 온라인으로 또는 오프라인으로 추천 부탁드릴게요. 더욱더 많은 친구들이 제 강의를 보면서 조금이라도 공부에 도움이 되시면 저는 너무나 기쁠 것 같아요. 네, 감사드립니다. 블로그 오셔서 질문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